아니 정신과 이 심리 상담하시는 <laughs> 원장님들이 좀 정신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 요 <laughs> 지금 박근혜 네. 전 대통령 어떨까요? 지금 이제 드디어 약간씩 실감이 되기 시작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뭔가 이거 내가 어떨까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하는 이제 자각이 드는 시점, 충격을 좀 받으면서 그리고 이제 완벽하게 반성하기까지는 좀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반성 끝까지 안할 거라고 보는 보는. 아, 우리 최명규 원장님도 계세요. 네, 그러니까 오래 걸린다는 거죠. 감옥에 음. 오랫동안 있으면서 오랫동안 이제 무너져야 최종적으로 아, 내가 뭔가 잘못했나보다 하는 정도의 자각이 음. 올 거라는 거죠. 아. 그러면 그 말씀은 이제 자기가 정말 실제로 아무 것도 모르고 있다, 뭘 잘못했는지 부인하는 거죠. 보는. 그러니까 음. 이 범죄자들 중에서. 제 무의식에서는 죄의식이 다 있지만 의식 차원에서는 자기가 죄가 없다고 이렇게 그걸 인정하는 순간 고통스러워지는 네네, 거죠. 합리화를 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네. 음, 자 그런 케이스라고 봐야 됩니다. 우리 여기 좋은 나래 씨가 프로이트 심리학을 공부를 안 해갖고 좀 이해해 주세요. 네. <laughs> 프로이트 심리학 보면 딱 나와요. 그럼. 알아요? 알아요? <laughs> 알아요? 자아랑 초자아랑 뭐 <laughs> <laughs> 있어? 네. 그거자 최명기 원장님 어떻게 보세요? 조금 시선이 틀리 틀리신 것 같은데 저는. 생각보다 힘들구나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 우리는 모두 다 맞으면 아프다는 걸 알거든요 어허. 그러나 막상 맞으면 조금 더 아프잖아요 네. 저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처음부터 이 재판에 갔다 했을 때 일종의 법리 재판보다는 명예 재판으로 계속 그 대처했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되면 법리재판을 뭔가 하게 되면 내가 이 부분까지 잘못했어 라는 걸 인정하고요. 예. 대신 형량을 줄이고자 하는 게 서로 이제 법리로 따지는 거예요. 네. 음. 근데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어차피 이거는 정치인이시기 때문에 이 형량이 언제 계속 유지가 될지 2년 있다 3년이 될지 4년 있다 3년이 될지 10년 있다 3년이 될지는 알수 없는 거죠. 지 네, 45년 있다 3년 될지. 그, 그럴그럴다는 것도 <laughs> 있긴 하지만 사실은 형량이라고 하는 게 여기에서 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정치적 수는 어디에 뒀냐면은 결국은 대통령직이 유지가 되면은 이 모든 일은 없는 거니까 헌지에 가장 많은 부분을 갖다 이제 두셨던 거고요. 네. 헌지에 많이 두셨을 때는 두 개의 전략이 있는데 그때도 법리를 놓고 내가 이러이러한 잘못은 했지만 음흠. 이거는 탄핵이 인용될 만한 정도는 아니에요. 그러가는 전략이 하나 있고요. 예. 두 번째는 체력을 갖다 많이 교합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일종의 국민들도 이렇게 이제 나를 갖다 나의 잘못을 갖다 용서했으니까 헌재도 용서하세요 전략이 있거든요. 그런데 음. 후자를 택했죠. 후자를 택한 거죠. 아. 왜냐하면 후자를 택한 거는 전자에 있어서 가능성이 높지 않다고 봤을 수도 있는 거예요. 어허. 그런 거고 이제 그 다음에는 요문에도 결국 뭐가 있게 되냐면은 내가. 어내내 내 모든 부분을 다 인정하는 대신 형량을 제대한 낮추는 대신 그 형량을 전부 다 채우고자 하는 전략이 있을 수 있는 거고요. 음. 그러나 만약에 그 형량이 10년, 20년이면 그 형량을 낮춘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렇죠. 10년 이상 무기징역까지 가능하다. 네. 만약 내 문자가 인정되면. 네. 두 번째 전략은 뭔가 하면 은 어, 아무것도 인정하지 않고 뭔가 본인이 굉장히 잘못이 없다는 모습을 비춰야지, 음. 결국은 지지자들도 우리 대통령에 대해서 잘못이 음. 없다고 지지층을 좀 아. 결집하고 갈수 있거든요. 아. 결국은 예. 이제 복귀를 해보면, 은 예. 물론 어, 그 처음에 최순실과의 관계를 인정하신 부분은 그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네. 만약에 그때 박근혜 대통령께서 최순실과의 관계를 인정하는 인터뷰를 하지 않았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안 예. 했다고 네. 가정하게 되면 은 아마 국회에서 탄핵에 필요한 의결수에서 모자랐을 수도 있어요. 어? 결국은 모든 사람들이 그거를 감추기 위해서 지난 몇 년간 노력했는데, 예. 1인자가 그걸 인정하게 되면서 그분들은 아. 완전히 멘붕에 빠진 거예요. 음. 어, 왜 지금 와서 저러시지? 옛날에 정선 때도 인정을 안 하시던 거를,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제 무너지기 시작한 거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아마 어쩌면은 저는 그 선택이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예. 비슷한 맥락에서 대통령께서는 아마 지금은 힘드시겠죠. 예. 그래서 지금 생각은 아까 처음 말씀 생각보다 힘들다. 생각보다 힘들다. 음. 생각보다 힘들지만 이겨내야지. 라고 생각하실 음. 가능성이 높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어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장님이 <웃음> <웃음> 음, 뭐 어, 소장님, 이 여기는 소장님, 저기는 원장님. 어느 <laughs> 정도 <언제들 웃음> 높아요, 소하고 원하고. 원장도 고안의 관계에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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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리적으로 딱그 동지적 관계를 형성하네. 적대적 관계를 만들어버렸더니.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의견이 좀 다른 쪽인데요. 예. 근데 저는 이제 박근의 씨가 그렇게 고도한 수준의 인간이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계속 예전부터 이렇게 분석을 해왔고 예. 인터뷰도 해왔고요. 그래서. 비선 측근이 조종하고 있을 것이라는 예측을 2015년에 했던 겁니다. 오. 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사실은 이제 좀 사람들한테 회자가 됐고요. 제가 비선 측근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을까? 아, 누군지는 특정 안 했는데, 아쨌든 극소수의 비선 측근이 좌우할 거라고 제가 얘기했었죠. 그 비슷한 논리가 그황상민 교수가 네네. 촛불 앞에선 무녀 같다. 홍군이다 이런. 얘기. 예, 그런 그러니까 게그 네. 촛불 앞에선 누군가에게 조정을 받는 것이다라고 하는 비슷한 네. 관점이시네요. 네. 저는 좀더 정확하게 얘기했었죠. 음. 몇 명밖에 안 되고 예. 극소수에서 휘둘릴 것이다. 그런데 아아 이제 그렇게 여기서 살짝 우리 소장님이. 네. 어 최명기 원장님보다 조금 고수다라고 하는 걸 스스로 <laughs> 그 의견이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아 의견이. 네. 그래서 좀 의문의 일패 당하셨어요. 준비하고 계세요. 아, 의문의 <laughs> 일패하기 위해서. 가장 확실한 것은 이제 사실 이제 구속됐으니까 <laughs> 예. 정신 감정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음, 전문가들의 어, 그럼요. 객관적인. 그러면, 예. 예를 들어 금치산자, 한정치산자, 예를 들어 심신미약으로 해갖고 석방 되시면어떡할 거예요. 아, 그러면 석방해야죠. 아, 그 문제가 오, 있다면 아주 객관적이고 네, 냉정, 네. 냉정하게 보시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거를 손범규 변호사나 유영아 변호사가 딱 듣는 순간 전략을 바꿀 것 같은데. 어, 근데 그거 쉽게 못 속이니까 이제 저 객관적인 전문가들에서 검증 받아서 어허. 치료를 해줄 필요가 있으면 치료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음, 이제 그래야. 구속된 상태에서도. 아, 음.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 질병이 있다 이렇게 생각거예요 뭐, 그걸 정신장애로 진단은 안못 나오겠지만. 네네네. 뭐 심리학에서는 정신 장애가 있다 그래서 꼭 건강하고 음. 정신 장애 진단을 안 받는다고 또 <laughs> 훌륭 이렇게는 안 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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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정신 장애 진단이 안 나와도 나쁜 사람 충분히 있을 수 있고 그렇죠. 정신공이 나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런 점에서 상당히 심각하다고 보는 거죠. 저는. 음. 알겠습니다. 어, 지금 김태용 소장님은 정신 감정도 한번 좀 해봤으면 좋겠다. 받기를 권한다. 네. 그런데 최명기 원장님. 이런 논리가 있는가 하면 그 아주 지금거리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오랫동안 모셨던 분들이 양측의 얘기를 다 해요 이런 얘기 그러니까 세상 물정을 모르고 자기 판단을 못할 것이다라고 하는 한 분이 두 개의 얘기를 동시에 합니다 예를 들어 서전 의원님 같은 경우 이혜 네. 의원님 같은 경우 어, 자기 판단을 잘 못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또 동시에 엄청나게 강력한 멘탈의 소유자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니까 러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가장 커다란 예. 이제 그 다른 부분의 하나는 이제 사회적 불편감이라는 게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뭔가 하게 되면은 일반 대중을 만나고 예. 뭐0만명5만명 앞에서 나설 때는 별 문제가 없으십니다 음. 그러고 나서 굉장히 또 일대일로 박근혜 대통령과 만나시는 분들은 대통령께서 굉장히 음. 그 다른 모습을 많이 보이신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일대일에서도 별 문제는 없으십니다 예. 그러나 딱 이제 대통령께서 가장 불편해하시는 거는 열 명이나 스무 명 정도의 사람이 있고 예. 그 사람들이 아주 그 공가 사이 중간 정도에 있으면서 그 사람들이 또 어떤 심. 가 원하는 게 있어서 나를 갖다 나한테 뭔가 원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공가 사회의 중간 정도에 해당되는 부분은 굉장히 불편해 하시는 부분이 있으신 거예요. 음. 그러다가 보니까 근데 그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지 않나요? 맞아요. 모든 사람이 다 그렇지만 어떤 그 정도의 차이는 있게 되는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대통령께서 대통령이 되시는데도 굉장히 장점과 단점이 있었습니다. 왜냐하게 되면 장점에 해당되는 부분은 뭔가 하게 되면은 본인의 노출을 갖다 최소화하는 절 대중 노출을 제외한 나머지 노출을 갖다 조절하는 전략을 하다가 보니까 음. 신비주의 신비주 전략이죠. 일종의? 네. 실수할 것도 없고 음흠. 또 자꾸 사람을 만나서 얽히게 되면 자기 의견이 바뀌고 뭐 얘기를 들어주고 오. 하게 되는데 조절이 됨으로써 신뢰와 원칙을 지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던 거고요. 예. 단점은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하게 되면 결국 대통령을 직접 만나기가 어려워지다가 보니까 접경권 자체가 권력이 되게 되는 단점이 생기게 됩니다. 아. 거기에서 바로 비선이라는 게 생기게 되는 거예요. 음. 대통령을 만날 수 있는 사람이 가장 많은 권력을 누리게 되는 거고요. 예. 대통령을 중간에서 만나는 사람이 어 이거 대통령 지시야라고 얘기하게 되면 나머지 사람은 확인할 방법이 없게 되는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소장님, 네. 의문의 일편줄 때 내용은 탄탄한데요? <laughs> 이 제가 박근에 대한 분석을 하면서 핵심적인 키워드로 제시했던 것이 예. 이 세상에 대한 공포입니다. 세상에 대한 공포. 아, 이건 또두 분이 좀 비슷한의 살짝 그 공포감. 공포감이 예. 아주 크다. 이건 이제 인간도 무서워한다는 얘기거든요. 세상을 무서워한다는 얘기는 방금 그 공과 사이 중간 영역에 있는 한 10명, 20명 정도 사람들이 있을 땐 불편한다. 그 비슷한 저는 극소수의 사람도 예. 자기 측근이나 가까운 사람 아니면 불편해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여러 증언을 통해서 확인한 바도 그렇고. 저는, 아, 저는 뭐두 사실. 다 증거를 제시하기 아, 시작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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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저는 뭐 분석할 때는 그런 내용을 잘 몰랐는데 네. 그 이후에 이제 많이 만나뵀는데 직접 박근혜 씨를 뵀던 분들이 아. 증언이 일치하더라고요, 대체로. 음. 1대1 관계에서도 언어 능력이 뛰어나다든가. 네. 네. 어, 그 화제를. 전용욱 씨도 이 얘기를 네. 해요. 화제를 주도한다든가 이게 네. 잘안 됐다는 얘기. 그 다음에 그 최태민 씨가. 박근혜 씨를 18년 정도를 이렇게 쥐고 있었는데 네. 이 접견인 통제를 했다는 게 확실히 지금 드러나고 있거든요. 접견인 통제 만나는 그러니까 사 만나는 사람을, 만나는 사람을 네. 제안했다는 얘기죠. 네. 그 지금 얘기하잖아요아 <laughs> 갑자기 얘기, 갑자기 아, 하고 예. 나 귀신을 보고. 아, 궁금하니까 궁금하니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자유롭게 만나게 해주지 않고 자기 손아귀에 쥐고 있으려고 계속 통제하면서. 그때 박지만 씨도 통제했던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태우 씨도 못 만나게. 네, 네, 그렇죠. 청원장도 됐죠 노태우 전 대통령한테. 예. 그런 사건이 벌어진 것은 이제 어쨌든 인적 관계를 자유롭게 맺을 수 없도록 대인 관계를 맺을 수 없도록 통제한 거거든요. 음. 이게 정신 건강에는 상당히 좀 나쁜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봅니다. 아 그러면서 최태민 씨가 18년 동안 통제해오는 와중에 네. 정신적으로 상당히 왜곡되고 그렇죠. 뒤틀어진 측면이 생겼을 것이다. 네. 안 그래도 있었던 세상에 대한 공포가 더 나빠졌을 거라는 거죠. 세상에 대한 <laughs> 공포는 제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22살 때. 전시도 아닌데 엄마가 총 맞아갖고 맞아. 사고가 났고 맞아. 그렇죠. 또 스물 그~ 음. 일곱이 될때 아빠가 네. 총 맞아서 사고가 났고 네. 음. 이게 보통 큰 충격이 아니거든요 이십 대 그때 당시에 이십 대가 성인이라고 하더라도 한 사십 대 오십 대 어머니가 정상적으로 그~ 그~ 이제 네. 나이가 드셔갖고 네. 네. 자연적으로 이렇게 돌아가셔도 충격이 큰 거거든요 네. 네. 근데 느닷없는 그러한 부모님의 비보를 들었을 때의 충격 거기다 어머니는 국가원수가 참여하는 행사장에서 돌아가셨죠. 즉, 최고의 경호가 이루어지는 곳에서 돌아가셨죠. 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렇죠. 이 세상에 안전한 곳이 있을까라는 두려움을 줄수 있습니다. 야, 그런데 그때 또 네. 프랑스에서 유학을 하다가 저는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 외국 가 있거나 혹은 감옥에 있을 때 무슨 공포감이 드냐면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어떻게 하지? 특히 이번 감옥 갔을 때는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어떻게 하지? 그 공포가 9개월을 가는 거예요. 언제 또 가셨습니까? 0 0 0아0한번 가셨어요. 12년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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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시로 갑니다. 0 0데정말0 0정말로0 0 0 0 0 0 0니0 0 0 0 양반이? 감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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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니0 0 0 0 0 0 0 0 0 0지 다시 복귀를 해봤어요, 제가. 박근혜 씨가 박근혜 전 대통령이 파리에서 엄마가 총에 맞아 돌아오셨다는 비보를 듣고 오는 고, 비행기 안에서. 그때는 음. 지금처럼 10시간, 11시간은 금방 못 와요. 그 주로 방콕, 경유 이런 비행기가 있었거든요. 어, 뭐, 네. 이제 다이렉트로 와도 뭐 10몇 시간, 10몇 시간 걸리는데, 준비하는 시간, 비행기 타서 온 시간, 비행기에서 내려서 김포공항에서 청와대까지 가는 시간에 느꼈을 2, 3일간의 공포감이라고 하는 게, 이해가 좀 되더라고요. 그 교수님 지금 박사님 지금 뭐 뭐죠? 소장 말씀하신 게급 이해가 되네. 네. 거기에다가 왔을 때 사실 그 어머니를 잃은 충격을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버스트레이드를 시켰어요. 이거는 또 애도를 방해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아... 상처를 더 악화시킵니다. 음... 그때 그 약한 틈을 사정없이 비집고 들어서 최태민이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딱 그때. 그러면서 이제 18년간. 그 최태민이가 엄마 예. 목소리를 빙의해서 최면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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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고 <laughs> 레드 썬? <선? 웃음> 레드 썬 예, 하면서. 예, 예. 네, 네. 그네야 아 내가 네 엄마다. 그런 눈물을 터뜨렸던거 예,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그런데 뛰어나시려고 가진 분이었죠. 최태민 씨가. 아, 예. 어떻게 그렇게 사람을 이용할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사기꾼들은 다 이용해요. 사기꾼이 어. 인간심리를 잘 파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기를 치죠. 그러나 그 조장님 <laughs> 사기꾼 <laughs> 가능성 있다는 거예요. 아, 사기꾼이 되면 또잘 하겠죠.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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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 원장님 사기 사기꾼 안 되실 거죠. 그런데 이제 최태민 씨가 이게 이번 개소라죠. 매번 성공하는 게 아니 아닙니다. 예를 들어 그렇게 아, 네. 심리적 사기를 치는 사람들은 네. 그냥 유명하거나 뭔가 취약하다 그러면은 전부 다 편지를 보내거나 전부 다 이렇게 시도 합니다. 피싱이나 비슷한 겁니다. 우리는 사기를 아, 당하게 되면 은 아, 마치 아. 100%처럼 내가 당한 것 같긴 하지만요. 네. 사기를 치는 사람들은 천명 만명한테 해서 한두 건이 크게 성공하는 거로 되는 거지 오, 매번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사으로 우리 그최 원장님하고 김 소장님하고 저금고 묶이면 이게. 칠십 억 분의 3이 되겠어. 의식 차원에서는 자기가 죄가 없다고 이렇게. 그 인정하는 순간 고통스러워지는 네네. 거죠. 네 음. 합리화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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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런 케이스라고 봐야 됩니다. 우리 여기 좋은 나래 씨가 프로이트 심리학을 공부를 안 해갖고 좀 이해해 주세요. 네. <laughs> 프로이트 심리학 보면 딱저 나와요. 저 알아요? 알아요? 자아랑 초자아랑. 뭐 <laughs> <laughs> 있어? 네, 그거. 자 최명기 원장님 어떻게 보세요? 조금 시선이 틀리 틀리신 것 같은데. 저는 생각보다. 힘들구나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 우리는 모두 다 맞으면 아프다는 걸 알거든요 어허. 그러나 막상 맞으면 조금 더 아프잖아요 네. 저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처음부터 이 재판에 갔다 했을 때 일종의 법리 재판보다는 명예 재판으로 계속 그 대처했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내 법리 재판을 뭔가 하게 되면은 내가 이 부분까지 잘못했어라는 걸 인정하고요. 예. 대신 청량을 줄이고자 하는 게 <laughs> 아니. 정신과 이 심리 상담하시는 원장님들이 좀 정신 상태 가안 좋은 것들. <laughs> 지금 박근혜 네. 전 대통령 어떨까요? 지금 이제 드디어 약간씩 실감이 되기 시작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뭔가 이거 내가 어떡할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하는 이제 자각이 드는 시점. 충격을 좀 받으면서 음. 그리고 이제 완벽하게 반성하기까지는 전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반성 끝까지 안할 거라고 보는 분은 우리 최명규 원장님도 계세요. 네, 그 그러니까 오래 걸린다는 거죠. 감옥에 음. 오랫동안 있으면서 오랫동안 이제 무너져야 최종적으로 아 내가 뭔가 잘못했나보다 하는 정도의 자각이 음. 올 거라는 거죠. 아. 그러면 그 말씀은 이제 자기가 정말 실제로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 뭘 잘못했는지. 부인하는 거죠. 부인. 그러니까 음. 이 범죄자들 중에서 이제 무의식에서는 죄의식이 다 있지만. 서로 이제 법률을 따지는 음. 거예요. 그런데 네. 음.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어차피 이거는 정치인이시기 때문에 이 형량이 언제 계속 유지가 될지 2년 있다 3년이 될지 4년 있다 3년이 될지 10년 있다 3년이 될지는 알수 없는 거지만. 네, 45년 있다 3년 될지. <웃음> 그럴 가능성도 <그럴 웃음> 있 하지만 사실은 형량이라고 하는 게 여기에서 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정치적 수는 어디에 뒀냐 하면은 결국은 대통령직이 유지가 되면은 이 모든 일을 없는 거니까 헌재에 가장 많은 부분을 갖다 이제 두셨던 거고요. 네. 헌재에 많이 두셨을 때는 두 개의 전략이 있는데 그때도 법리를 놓고 내가 이러이러한 잘못은 했지만 음흠. 이거는 탄핵이 인용될 만한 정도는 아니에요. 라는 전략이 하나 있고요. 예. 두 번째는 세력을 갖다 많이 교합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일종의 국민들도 이렇게 이제 나를 갔다 나의 섬에 최순실과의 관계를 인정하신 부분은 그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네. 만약에 그때 박근혜 대통령께도 최순실과의 관계를 인정하는 인터뷰를 하지 않았다고 가정하는 거죠. 요안 예. 했다고 네. 가정하게 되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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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국회에서 탄핵에 필요한 의결수에서 모자랐을 수도 있어요. 어? 결국은 모든 사람들이 그거를 감추기 위해서 지난 몇 년간 노력했는데, 예. 1인자가 그거를 인정하게 되면서 그분들은 아. 완전히 멘붕에 빠진 거예요. 음. 어, 왜 지금 와서 저러시지? 옛날에 경선 때도 인정을 안 하시던 거를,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제 무너지기 시작한 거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아마 어쩌면은, 저는 그 선택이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예. 비슷한 맥락에서 대통령께서는 아마 지금은 힘드시겠죠. 예. 그래서 지금 생각은 아까 처음 말씀 생각보다 힘들다. 생각보다 힘들다. 음. 생각보다 힘들지만 이겨내야 잘못을 갖다 용서했으니까 헌재도 용서하세요 전략이 있거든요. 음. 근데 후자를 후, 택했죠. 후자를 택한 거죠. 아. 왜냐하면 후자를 택한 거는 전자에 있어서 가능성이 높지 않다고 봤을 수도 있는 거예요. 어허. 그런 거고 이제 그 다음에는 요번에도 결국 뭐가 있게 되냐면은 내가. 어내 내 모든 부분에다 인정하는 대신 성향을 제대한 낮추는 대신 그 형량을 전부 다 채우고 자하는 전략이 있을 수 있는 거고요. 음. 그러나 만약에 그 형량이 10년, 20년이면 그 형량을 낮춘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렇죠. 10년 이상 무기징역까지 가능하다. 네. 만약에 내자가 인정이 되면. 네. 두 번째 전략은 뭔가 하면은 어 아무것도 인정하지 않고 뭔가 본인이 굉장히 잘못이 없다는 모습을 비춰야지 음. 결국은 지지자들도 우리 대통령에 대해서 잘못이 음. 없다고 지지층을 좀 아. 결집하고 갈수 있거든요. 아. 결국은 yeah. 이제 복귀를 해보면, yeah. 물론, 어, 그, 처음.